와, 쪼릉이다. 안녕 친구들, 구독 좀 해줘. 구독하고 보자 쪼릉이의 영상을. 안녕하세요, 속마음을 읽는 쪼릉입니다. 밤인데는 진짜고요. 신고할게요. 임차하셨으니까. 어, 진짜 뻔뻔하세요. 대박. 그리고 뭐냐뇨. 저 속마음 읽을 수 있다고 말했잖아요. <laughs> 네네, 사과 감사하고 네, 진짜였습니다. 아트님 안녕하세요. 속마음 읽어주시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읽어드릴게요. 나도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. 그럼 진짜 신기하겠지? 라고 하셨네요. <laughs> 뭘요? <laughs> 구독 감사합니다. 헉, 감사해요. 혹시 반모 받나요? 십일 프린세스인데. 내가 더 영광이지. 그리고 마술사라니. <laughs> 언니도 참. 크크. 헐, 갑자기 시청자랑 독자 많아진다. 하트언니 고마워 진짜. 여러분 잠시만요. 지금 너무 사람이 많아요. 일단 하나하나 읽어드릴게요. 먼저 다랑님, 할 생각보다 평범하다. 당연하죠. 서현님, 이따 거짓말이면 구찌해야지. 거짓말 no no입니다. 앵님은 진짜인가? 네, 진, 진짜이고요. 마지막 피프님, 하트님 덕자. 하트언니 구독 꾹꾹 그냥 저도 해주세요. 하하. 어, 여러분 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힘, 힘들겠고요. 죄송합니다. 어, 이만 끌게요. 안녕.